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장 14절부터 18절까지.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 18절까지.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우리 안에 거하심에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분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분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같이요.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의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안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의 말씀을 듣고 온전히 이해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고 이 땅에 순종함으로 복을 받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준한 우리의 생각과 어리석은 판단들을 굽어 살피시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대강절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겐나오 하셨다. 아버지가 자식을 보신 것으로 이 땅에 들어오게 된 것이다. 틱토, 그것은 여자 마리아가 아들을 낳은 것인데 한 아들, 그 아들은 이사야 9장 6절에 한 아기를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고, 한 아기가 우리에게 태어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고, 그 한 아들이에요. 한 아들. 그래서 그 예언을 이루는 마리아인 것이지, 마리아가 자식을 진짜 만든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사내를 알지 못하니까 임신이 안 되는 거니까요. 자기가 어떤 남자의 씨를 받아서 자기 태에 임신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태를 빌려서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성경을 볼 때마다 예언과 성취라는 측면에서 말씀을 읽을 때에 그 말씀이 훨씬 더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는 거죠. 그러니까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다라는 것, 아기로 태어났다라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서 읽을 필요가 있는 것이죠. 자, 누가복음 2장을 잠깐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을 우선 보고 1장 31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오늘은 거기에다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오심에 관한, 탄생에 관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해나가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31절 시작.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 여기 아들을 낳는다는 말은 결국에 이사야 9장 6절에 우리에게 오시는 하나님을 낳는다라는 그 예언의 성취라는 겁니다. 이게 아들을 낳는다는 것이 그냥 아들을 낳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남자 없이 낳은 거니까 이건 불가능한 초자연적인 역사인데 이거 이사야 9장 6절 이룬 것이다. 자, 2장 11절 10절부터 보겠습니다. 12절까지. 10절부터 12절까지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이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아기로 온다고, 하나님이 아기로 온다고 이사야 9장 6절에 얘기를 해놨다. 그래서 아기로 온다라는 그 예언의 성취로 이 말씀을 봐야지, 아기로 태어났다고 저기 저 뭡니까? 천주교에서는 지금도 예수님을 아기로, 마리아는 엄마고 아기로 표현해 놨잖아요. 하나님이신데 사람인 아기로 축소시켜 놓은 거죠. 네, 그건 마리아가 더 크다라는 것을 암암리에 증거하기 위한 거예요. 천주교 다녀가지고 예수 믿고 천국 가기 쉽잖아요. 그 예수를 발견해야 되잖아요. 그 마리아의 품에 있는 아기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발견해야 되는데 거기까지 가겠느냐 이거죠. 마리아여 우리를 위하여 빌으소서. 우리 죽을 때 마리아여 우리를 기억하소서. 마리아에게 빌고 있는데 어리석은 그 바빌론 신화에 가져온 천주교하고 짬뽕된, 원래 기독교하고 그 바빌론 종교 합쳐서 천주교 나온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짬뽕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예수님을 발견한다는 것은 참으로 모래밭에서 바늘 찾기만큼 어렵다. 우리 기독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데도 여기에서도 지금 천국 가기가 3% 5%밖에 안 된다는데 100명에 3명, 5명밖에 못 들어간다는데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이 마리아를 통하여 이루어져 가는구나. 할렐루야. 태만 빌려서 그것을 사용했구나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분의 영광을 보게 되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그래서 아들 또는 아기, 아기라는 것은 이제 탄생의 과정을 겪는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아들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나타내신 것을 아들이라고 표현한 것이지, 아버지와 못한 아들 또는 두 번째 신을 의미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다신론적 의미로, 그러니까 그 아들 신이라고 만약에 표현하면은요, 우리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라 할 때는 틀린 건 아니에요. 성자는 거룩한 거니까 거룩한 아버지, 거룩한 아들, 거룩한 영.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라고 하는 건 틀린 말이 아닌데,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성령 하나님 하면 틀린 거예요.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이나 아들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성경에 존재하지 않아요. 아버지 하나님 또는 하나님 아버지는 많이 나옵니다. 성경에 많이 나와요. 왜냐하면 거기에서 시작이 되었잖아요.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그걸 말하지만, 그러나 아들 하나님이라고 얘기를 해버리면 아들이 나온 것이지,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로, 아들의 신분으로 왔다고 해야 되지, 아들 하나님이라고 하면 두 번째 신이 있는 것처럼, 신이 두 있는 것처럼 이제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신론적 사상으로 갑니다. 이게 아들 하나님 해버리면. 아들 하나님 하니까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하니까 어머니 하나님이 나오는 것이고, 천주교의 약간 셈이죠. 하나님의 어머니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는 어머니 하나님이 나오는 것이고, 이렇게 해서 다신론적으로 가는 거예요. 그럼 이제 보혜사 성령은 누구냐? 나 이만희다 이거죠. 보혜사 성령. 이런 식으로 해요. 보이지 않으니까 이만희로 왔다. 몬타누스라는 이단이 초대교회, 초기교회 몬타누스 이단이 그러잖아요. 성령이 내 입을 통해 말씀하신다. 그래서 자기가 성령인 것처럼. 이게 몬타누스 이단이에요. 그 이단이 지금도 있어요. 그래서 뭐 안상홍이나 이만희나 다 그런 거죠. 문선명이나 다 나를 통하여 지금 말씀하시고 있다. 내가 보혜사 성령이고 재림하신 예수다. 라는 식으로 표현의 감으로 사람을 속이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아들 하나님을 낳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들의 신분으로 오셨다. 할렐루야. 그렇게 표현하는 게 제일 좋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들 하나님이라 한다면 아버지 하나님보다 못한 거다라는 생각을, 부족한 신이라는 생각을 갖게 해주고, 아들 하나님이라 말하면 두 번째 하나님이라 라고 생각함으로 여러 다신론 중에 하나인 삼신론으로 갈 확률이 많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 분인데 세 위로, 세 위격으로 나타나셨다라는 본래 삼위일체 설명을 설명하기 어렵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자, 요한복음 10장을 봅니다. 요한복음 10장 30절입니다. 요한복음 10장 30절 시작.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그러니까 아버지보다 못한 게 아니에요. 그러면 마태복음 24장을 볼까요? 마태복음 24장 36절. 마태복음 24장 36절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이 아버지만 아신다. 아들의 신분으로 올 때는 육체를 입은 거잖아요. 그죠? 인간으로 온 거잖아요. 아들의 신분으로 왔다는 것은 마리아에게서 태어남으로 아들이 나타났으니까. 그래서 아들이라는 것은 인간적인 측면에서 당신을 얘기하는 것이라는 측면이고요. 아버지만 아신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지고 있는 고유의 권한의 문제가 있어요. 자, 사도행전 1장입니다. 사도행전 1장 6절 7절을 봅니다. 사도행전 1장 6절 7절 시작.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주셨으니 너희의 알바니. 때와 시기는 누구의 권한에 있다고요? 아버지의 권한에 있기 때문에 알고는 있어도 얘기 안 하시는 거죠. 하나님으로서는 알고 있죠. 그러나 아들의 신분으로서는 그날을 모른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아들의 신분, 인간으로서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다 그렇다는 거죠. 예. 자, 히브리서 5장을 볼까요? 히브리서 5장 7절에서 9절까지. 7절에서 9절 시작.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이것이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 아닙니까? 겟세마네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는 기도를 드렸다 그 말이잖아요. 계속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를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신다. 그는 순종의 모범을 보이셨어요. 네. 그걸 안 해도 상관은 없겠죠. 그러나 순종의 인간의 신분으로 서셔서 아버지의 복종하시는 모습을 통하여 순종하는 모습을 그대로 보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나타내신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자, 요한복음 1장 18절입니다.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을. 그전에는 하나님을 한 번도 본 사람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봤느냐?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사람의 형태로 나타난 하나님을 본 유일한 사람입니다. 유일한 사람. 창세기 18장에 두 명의 천사를 데리고 나타났어요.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알려주려고. 그때 세 사람이 나오거든요. 정확히 세 사람이 나오는데 한 명은 여호와라고 나오고 두 명은 천사라고 나와요. 19장에 가면. 그래서 그때 사람의 모습을 하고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신 경우가 있었어요. 아브라함에게. 그래서 아브라함은 나의 벗이다. 야고보서에 보면 그런 얘기가 나와요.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다 알려준 거예요. 다 알려줬어요. 네. 보여주기도 하시고. 하나님이 만약에 직접 나타나신다면 보고 살 사람이 없다고 그러잖아요. 보고 살 사람이. 그래서 하나님은 영광이시라 빛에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면은 죽는 거예요. 이사야가 그래서 하나님 보좌 위에 있는 그분을 빛으로 볼 수는 없었지만 좌우지간 빛으로 둘러싸여 있는 그 하나님을 보게 될 때 화로다 나여 이사야 6장에 죽게 되었도다. <laughs> 하나님을 빛으로 보이진 않았지만 빛으로 봤잖아요. 죽게 되었도다. 어? 그러니까 천사 하나가 뭐 화저로 핀 수술을 불러다가 입을 지지면서 네 죄가 사했으니 괜찮다, 안 죽는다, 그렇게 했다는 말이 나오잖아요. 하나님 본 사람이 없어요. 예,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직접 본 게 아니고 사람의 형상으로 나타난. 예, 그래서 신구약 성경에 나타난 그 가운데에 이것이 천사인지 하나님인지 애매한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천사를 통하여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모세인데요. 모세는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났는데 출애굽기 3장에 하나님 천사가 나타나서 모세에게 모세야 네 신을 벗으라. 그때 했을 때 그 모세의 음성은 천사의 음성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천사의 입을 통하여 말하는 거죠. 삼손에게 나타난 천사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이 직접 말하는 건데 천사가 나타났고 천사 입을 빌려서 말하는 경우도 있고, 아브라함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아마 많지 않은 그 가운데 하나. 다니엘이 불 속에 사자굴 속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의 형상과 같은 아들이 있다라는 말이 거기 나와요. 그래서 그때도 그 하나님께서 형상을 입고 왔을 가능성은 있으나 그거 정확하지는 몰라요. 그러나 창세기 18장에 분명히 여호와라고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유일하게 하나님은 볼 수 없으나 볼 수 있도록 나타나신 바 된 적이 있었다. 그러나 직접적으로 하나님이 나타나신 적이 없어요. 자, 요한복음 1장 18절. 요한복음 1장 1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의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여기 보면 원문에 보면은요, δεὸν οὐδεὶς, 하나님을 아무도 뭐뭐하지 않았다. 예, ἑώρακεν이라면은 지켜보았다. 아, 하나님을 아무도 보지 못한 채 있다. 직설법 완료니까. 지금까지 완료됐는데 지금까지 언제냐면 πόποτερ예요. πόποτερ라는 것은 아무 때나, 뭐 지금까지 이제까지 뭐예요. 아무 때나 아무도 하나님을 본 채 있지 않다. 하나님을 직접 볼 수 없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되어 있느냐? μονογενής Θεός. μονογενής란 모노란 말은 홀로라는 말이에요. 모노. 우리가 스테레오 모노 할 때 모노 있잖아요. 그게 헬라에서 온 겁니다. μονογενής. 예, 모노라는 말은 유일한, 홀로 그런 뜻이고, 그 다음에 γενής는 이제 태어난, γεννάω라는 동사가 여기에 다 연결돼 있어요. 아버지로부터 자식을 보다, γεννάω. 예, 그래서 유일하게 태어난 하나님, ὁ ὢν 뭐뭐 계시는, 어떻게 계시는 εἰς τὸν κώλον τοῦ πατρός, 아버지의 품으로부터, 품 안으로, 아버지의 품 안으로부터 존재하고 있는 유일하게 태어난 하나님께서 ἐκεῖνος 저분이, 그 다음에 ἐξεγησάτω, ἐξεγησάτω는 ἐξηγέομαι인데요. 제시하시다가 표현하다, 그 다음에 소개하다 이런 뜻입니다. 설명하다. 그분이 하나님께서 아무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는데 아버지의 품 안으로 현재도 존재하고 있는 유일하게 태어난 하나님. 여기는 정관사가 안 붙었어요.
그런 그 같음이란 말이죠. 같은 그분이 소개하셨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나타나기 전까지는 아직 아들이 밖으로 나타난 적이 없어요. 있긴 있었어요. 있긴 있었습니다. 있긴 있었으나 아직 나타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언제 나타났느냐? 마리아에게서 태어날 때 나타난 거예요. 그분이 나타난 거예요. 그전에는 아버지의 품속에 있었죠. 만세전부터 계셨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15절 요한이 그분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기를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서 있는 것은 나보다 먼저 있었기 때문이라. 존재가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요한복음 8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나는 있느니라. 예수님 직접 얘기해요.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나는 있었어요. 예수님이. 그러나 그게 나타나지는 아직 않았다는 거예요. 밖으로 나타나지는. 예. 그렇기 때문에 구약에 읽어보면 모든 성경은 나 위에 다른 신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구약 시대는. 그러다가 나타나셨는데 어디 나타났느냐? 자, 요한복음 8장입니다. 요한복음 8장 42절. 전 세계 가운데 이런 설교를 할 수 있는 사람 몇이나 될까 생각이 듭니다. 성경이 가르칩니다. 이것은. 요한복음 8장 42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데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다다랐다. 왔다는 말 해코입니다. 이게 해코. Come go가 아니고요. 나왔다는 말은 이게 말이지만 여기에서 왔다는 말은 다다랐다. 이 땅에 다다랐다. 아버지로부터 나와서 여기에 다다랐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13장, 요한복음 13장 3절 읽습니다. 시작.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가지고, 이게 하나님께로라는 것은 전부 프로스라는데 하나님을 향하여요. 하나님을 향하여. 그래서 천국에 올라갈 때 예수님은 그대로 있습니다. 천국에 가서.
예, 없어지는 게 아니고 천국에 가면 우리가 예수를 만나는 거예요. 예수를 만나는 거예요. 아버지께로부터 오셔서 나타나셨을 때는 마리아에게 나타나셨다. 그래서 인성을 취하심으로 이위 하나님이 이제 나타나시게 된 거죠. 그러다가 그분이 올라가시고 보혜사 성령을 보내시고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아가 만약에 아들을 낳지 않았다면 우리는 육신의 하나님을 볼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을 영영 볼 수 없었죠. 우리가 천국에 가도 원래 하나님은 못 봐요. 원래 하나님은 영이시잖아요. 요한복음 4장 24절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볼 수 없어요. 성령도 영이시니까 영원히 못 봐요. 그리고 하나님도 영원히 못 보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려고 그분이 아들의 신분으로 인간의 육체를 입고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보여지셨고 나타났지요. 근데 더욱더 감사한 것은 그분이 죽고 육체를 말씀 육체로 것을 버려버렸다든가 뭐 썩게버렸다든가 그렇지 아니하고 그것을 그대로 가지고 부활체로 그걸 만드셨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체 1번이에요. 1번. 예수님 부활체 1번인데 예수님의 부활체는 우리하고 다른 것은 우리는 흙이 육신이 되었기 때문에 버리고 새로운 부활체를 입지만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었기 때문에 그 육신을 그대로 부활체로 만들어가지고 갖고 간 거예요. 그래서 천국에 가면 예수님이 채찍에 맞은 거, 창자국에 찔린 거, 못에 박힌 거 그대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왜? 그 몸을 그대로 그리고 가셨어요. 그대로 안 가지고 가셔도 되거든요. 새롭게 만들어도 되는데 우리에게 증언 영원토록 일찍 죽임을 당한 어린 양으로서 우리의 영원한 증언이 되시기 위하여 그분은 그의 몸을 가지고 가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면 하나님을 볼 수 없는데 본다면 누구를 본다? 예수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님을 절대 볼 수 없는데 본다면 예수님 보는 거예요. 왜? 하나님으로부터 이미 그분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와 있었고 뿐만 아니라 그것이 구약시대에 나타나진 않았어요. 인간으로 나타나진 않았어요. 오직 여호와만 활동하시고 나타나진 않았는데 그분이 육신을 입고 오심으로 말미암아 직접 그것을 보게 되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것은 예수님을 보는 것이지, 만약 예수님으로 하나님이 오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영원토록 볼 수가 없었을 거예요. 요한이가 얘기하는 게 참 재밌어요. 요한 1서 1장을 봐봐요.
성탄절은 하나님이 육신으로 나타나신 날이다. 아마 그렇게 해도 돼요. 자, 요한일서 1장 1절에서 2절. 요한일서 1장 1절에서 2절 있습니다. 시작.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졌다. 예수님의 품에 늘 누워 있었죠. <laughs> 이렇게 있었잖아요. 만져봤다는 거예요. 2절. 이 생명이 나타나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되니라. 아버지를 향하여 또는 아버지에게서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구약에도 예수님이 계셨어요. 예수님 계셨으나 이것이 나타난 것은 언제요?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남으로 나타나셔서 우리가 손으로 본바 만진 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천국에 가면은 아버지의 보좌에 앉아 계시기 때문에 결국에 요한계시록 22장 1절과 3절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다. 그 보좌를 그렇게 얘기함으로 그 보좌에 앉아 계신 이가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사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신비는 정말 신비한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만 동시존재가 가능하잖아요. 아들로도 존재하고 아버지로도 존재하고 영으로도 존재하는, 하나님만 가능한, 우리는 불가능한 것이지만 동시 존재가 가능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위하여 엄청난 일을 했어요. 그렇게 동시 존재가 가능한 이유는 우리의 속죄와 구속을 위한 거예요. 우리를 위한 거예요. 우리를 대신하여 속죄제물이 되셔서 죽으시려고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셨으니, 우리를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인간까지 몸을 입고 오셨다는 사실은 정말 우리 인간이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그 피조물의 형상을 입고 왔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이 성탄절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신 귀한 날, 아기로 아들로 오신 귀한 날, 이날에 우리가 영원토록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자신을 낮추시고 생명을 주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만 사랑하고 그분만 높여드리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리아가 아기를 낳았지만 그 아기는 자기 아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 땅에 들어오신 것입니다. 주님, 마리아를 높여 결국 천주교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머니 하나님이 있다는 식으로 하나님의 교회가 이렇게 사람을 속이고 있는데, 주여 하나님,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안다면 우리가 헷갈릴 일이 없는데, 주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이 아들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토록 찬양하며 그분만 경배하고 예수님만 따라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